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정의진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고 건조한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에는 서울과 대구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맑겠고요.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요즘 딱 맞는 요리가 있습니다. 얼큰한 국물로 속이 뻥 뚫릴 것 같은 알탕이 그 주인공인데요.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맛이 일품인 알탕을 소개합니다. 알탕의 주재료인 명란은 명태의 알집을 염장하여 만든 것인데요. 명란에 들어있는 티아민 성분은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피로 해소, 신경 전달 물질과 결합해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또 리보플라빈 성분으로 항산화 기능을 하기 때문에 피부 미용뿐 아니라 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좋습니다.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밥도둑 알탕. 오늘 점심은 고소한 명란과 얼큰한 국물이 어우러진 알탕 드셔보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의 날씨와 어울리는 맛있는 선택의 길잡이, 맛있는 날씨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